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오십오에서 오십칠 편까지 말씀입니다. 중심구절은 시편 오십육 편 삼에서 사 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신앙의 성숙이란 세상의 유한성보다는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분의 통치의 무한성에 초점을 맞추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평생 겪으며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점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깨달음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야 합니다. 시편의 상당 부분은 다윗의 탄원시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은 기쁨과 소망보다 고통과 실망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우리는 다윗보다 훨씬 복된 자입니다. 왜냐하면 위대한 신앙의 선배 다윗의 삶과 탄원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은 두 부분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앞부분인 일에서 십오 절은 가장 절친하다고 여기는 이에게서 배신을 당하고 그에게서 받은 상처를 하나님 앞에서 토로하는 내용입니다. 일, 이 절에서 다윗은 북받쳐 오르는 설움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기를 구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을 괴롭게 하는 원수들 때문인데 다윗이 현재 더 괴로운 이유는 자신을 속이고 책망하고 미워하는 원수들이 십이에서 십사 절의 내용처럼 한때 자신과 함께했던 친구들이라는 것에 있습니다. 다윗은 그로 인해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사 절에서 십일 절 내용을 보면 상처받은 다윗의 심적 상태가 잘 나타나 있는데 현재 다윗은 두려움과 떨림, 공포와 같은 마치 오늘날 공황장애와 같은 고통에 시달림과 동시에 말할 수 없는 증오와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다윗이 자신의 상처를 하나님께 토로하는 과정에서 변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 시작되는 후반부를 보면 앞부분과는 완전히 달라진 어조가 드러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십육에서 십구 절은 하나님께 탄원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깨달아진 바를 고백합니다. 자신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 과거의 전쟁에서도 자신을 구원하사 평안케 하신 하나님, 자신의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낮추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회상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십에서 이십일 절은 자신을 배신한 대적들의 죄를 지적하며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붙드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독자들에게 권면하기까지 하는 놀라운 회복을 보여줍니다.
오십육 편은 다윗의 생애와 관련한 표제가 덧붙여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입니다. 즉 다윗이 참으로 두렵고 곤고한 상황 속에서 쓴 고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 시편의 특이점은 상황에 대한 탄원과 의지적 신앙의 고백이 교차되어 서술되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일, 이 절은 탄원, 삼, 사 절은 의지적 신앙의 고백, 오에서 팔 절은 탄원, 팔에서 십일 절은 의지적 신앙의 고백, 이러한 식으로 교차되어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탄원시에서 흔히 볼 수 있듯이 십에서 십삼 절은 서원과 감사의 내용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십육 편에서 다윗은 자신이 의지하는 하나님과 원수의 상태를 대조해 봅니다. 상황은 너무나도 두려웠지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기 시작할 때 아무것도 아님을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말을 세 차례나 선포합니다. 대적들이 계속해서 다윗을 음해하려고 목숨을 노리고 있는 과정에서 다윗은 방황하며 눈물 흘리고 있지만 여전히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시기에 원수들을 물리쳐 주실 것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고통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하며 감사와 서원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또한 다윗이 사울을 피해 굴에 있던 시기에 쓰여진 탄원시입니다. 이 시는 도엑의 발고 사건 직후에 블레셋 땅으로 갔다가 돌아온 다윗이 아둘람의 굴로 피해 들어간 사건과 연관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면 일에서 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향한 간구, 후반부인 육에서 십일 절은 구원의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자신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인자와 진리로 자신을 구원하시는 자신의 편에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자신의 영혼은 원수들의 공격 가운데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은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확정하게 했고 그 확정된 마음은 결국 비파와 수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기도자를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묵상할 시편들은 고통 가운데 쓰여진 다윗의 탄원시입니다. 그러나 시편의 내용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시편의 처음과 끝이 달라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원수가 달라졌을까요? 아닙니다. 상황은 여전히 위급하고 고통스러우며 원수는 점점 더 득달같이 다윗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가운데서 달라진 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기도자입니다. 기도자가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토로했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 구원에 대한 확신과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의 탄원 시에는 고통에 대한 탄원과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역전하실 수 있는 역전의 명수이시지만 그 전에 기도하는 우리의 중심, 우리의 고백의 변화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 믿어야 합니다. 상황에 대한 두려움, 누군가에 대한 상처, 분노를 하나님께 가져나와 탄원할 때 하나님으로 인한 평안과 기쁨을 먼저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확정되어 있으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서 안전함을 고백하게 하시는 일을 선행하십니다. 문제 해결은 그 뒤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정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많은 문제로 인한 기도 제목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어떠한 기도로 나아가더라도 기도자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주 안에서 우리의 내면이 변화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 중에 근심과 염려가 점점 사그러들고 이해할 수 없는 평안, 기쁨, 소망들로 우리의 내면이 채워져 가는 것. 그래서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고백되어지는 것이 기도자가 누리는 큰 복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내면의 변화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